있는데 보시면, 자, 이 탭이 몇 개가 있어요? 탭이 몇 개가 있습니까? 한쪽에 세 개가 있죠. 그죠? 한 개, 두 개, 세 개. 그리고 이쪽 면에 일 면, 그리고 이쪽 면에 일 면 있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두 개의 면이기 때문에 이 곱하기, 그죠? 삼입니다. 세 개의 구멍이죠. 다시 엠 삼 탭이 되겠죠. 자, 탭이고 탭의 표시는 뒤에 피치를 넣어줍니다. 가는 나사인 경우에 영 점 오. 자, 영 점 오 피치는 일반, 자, 보통 피치입니다. 보통. 자, 가는 나사. 자, 보시면 삼 밀리미터인 경우에는 영 점 삼오죠. 그죠? 영 점 삼오고 보통 나사는 삼 밀리미터인 경우에 영 점 오 밀리미터입니다. 그래서 입력해 보겠습니다. 자, 이 곱하기, 글자가 너무 작죠, 그죠? 이 곱하기 일단 입력하고 난 다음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엠 삼 곱하기 영 점 삼오 피치죠. 자, 그래서 영 점 삼오 곱하기 깊이가 측정을 하시면 이 부분, 그죠? 나사 부분, 그죠? 이거 측정하시면 십일 밀리미터 나와요. 그리고 드릴, 자, 드릴 이 단까지 측정하시면, 자, 얼마 나옵니까? 드릴은 십사 밀리미터가 나옵니다. 그래서 값을 넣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곱하기 깊이 얼마죠? 십일 밀리미터입니다. 자, 자, 너무 작죠, 그죠? 자, 확대해서 보면, 자, 화살표도 안 보이고, 자, 너무 작아요. 요거 설정해 줘야 됩니다. 지시선 따로 설정을 해줘야 돼요. 요거를 선택을 해서요. 자, 문자는 by layer입니다. 근데 가는선 돼 있죠. 자, 중간 문자로 지시선은 치수가 아니고, 자, 중간 문자로 바꿔줍니다. 그러면 지시선이 노래졌죠. 자, 지시선은 어떻게 합니까? 빨간색으로 바꿔줍니다. 그리고 문자 높이, 그죠? 화살촉 크기 삼 점 오로 바꿔주시면, 자, 이게 바뀌었죠. 삼 점 오로 바뀌었고, 그리고 자, 아래에 보시면 문자 스타일, 그죠? 스탠다드 맞고, 높이가 영 점 일팔입니다. 삼 점 오로 바꿔주셔야 돼요. 자, 그러면 요렇게 우리가 원하는 크기로 바뀌었습니다. 자, 여기에서 글자가 너무 작아서 못 바꿨던 것들 있죠. 이디로 해서, 자, 여기 X, small x 넣어줍니다.
하시고, 자, 그리고 밑에다가 한 줄 더 넣어야 됩니다. 자, 한 줄 더 넣어야 되기 때문에, 자, 요 놈을 잡아당기겠습니다. 요 놈을 여기 교차점과 여기 교차점까지 잡아당기겠습니다. 앞 밑에다 하나 더 넣어야 되겠죠. 그리고 카피를 하나 할게요. 괜히 넣고 하고 귀찮습니다. Explode로 깨버립니다. 깨버리고 이거를 지워버려요. 그리고 무브 명령으로, 자, 요 녀석을, 요 점을 교차점, 자, 요 점과 요 점의 교차점으로 이동을 시켜버립니다. 여기 좀 튀어나갔죠? 요거 이동합니다. 자, 직교를 선택해서 이동하겠습니다. 이동하고 뒤에다가 그 칠기를 넣어야 되기 때문에 조금 더 당겨 넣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자, 드릴을 표시하죠. 탭을 내면, 탭을 내기 전에 이 드릴 있죠. 자, 이거를 치수를 넣어야 됩니다. 개수는 앞에서 이미 나왔어요. 그래서 개수는 무시하시고요. 퍼퍼 C 파이 얼마입니까? 삼에서 영 점 삼오를 빼게 되면 이 점 육오가 나오죠. 자, 이 점 육오. 자, 이렇게 해서 곱하기 깊이 쓰셔도 됩니다. 깊이. 깊이 얼마 쓰셔도 되고요. 자, 이렇게 해서 깊이까지 기재를 한 다음에, 자, 그리고 밑에 드릴 부분, 그죠? 자, 파이 얼마입니까? 드릴은 파이 오 점 이오죠. 그죠? 육에서 영 점 칠오를 빼면, 육에서 영 점 칠오를 빼면요. 자, 어떻게 됩니까? 파이 오 점 이오가 나옵니다. 자, 오 점 이오 넣도록 하겠습니다. 오 점 이오 곱하기 어떻게 됩니까? 관통입니다. 관통. 자, draw all이라고 영어로 쓰셔야 되고, 자, 영어 좋아하시는 분들은 관통을 쓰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기재를 했죠. 그리고, 자, 뒤에 드릴에 거칠기를 넣어야 되기 때문에 좀 남겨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느 정도 지시선까지 넣고, 자, 그리고 밑에 spot facing 부분 있죠? 요거 치수 넣어줘야 되겠죠? 자, 요거 녀석 하나 카피해 갖고 가겠습니다. 요거 카피해서 이미 그린 것 여기에 카피해서 쓰겠습니다. 자, 여기에 가지고 왔어요. 자, 요 녀석을 맨 앞으로 가져올게요. 자, 클릭을 하고 오른쪽 키를 누르고, 그리고 그리기 순서를 선택하고 맨 앞으로 가져오시면, 자, 요 부분 끊어진 거 보이실 거예요. 이렇게 바탕 화면에 바탕색에 의해서. 자, spot facing 부분입니다. 자, 이 드릴은요, 몇 개입니까? 네 개죠. 자, 사 다시 퍼퍼 드릴 직경은 팔 밀리미터입니다. D 드릴 먼저 표시를 해줘요. 자, 그리고 어떻게 됩니까? 관통이 관통, 드릴 관통이에요. 그런데 spot facing, 자, 볼트 머리가 앉는 spot facing 자리 있죠. 자, 요거는 직경이 어떻게 됩니까? 재볼까요, 한번? 자, DI 명령으로 자, di 명령으로 자, 찍어봅니다. 자, 십이 밀리미터입니다. 십이 밀리미터 나오고 깊이가 일 밀리미터 나왔어요. 자, 이디 해서 파이 십이 곱하기, 그죠? 파이 십이 깊이.